어머, 진짜 얘 왜 이래?
예쁘다. 그러게.
치킨 조금 줘도 되나? 안 돼. 응. 나 핸드폰 줘봐.
응. 응. 그치. 아, 이거 진짜 예쁘다.
또 간다고 한다고. 요리 왔다, 저리 갔다, 요리 왔다, <laughs> 저리 갔다. 쪼맨내가지고. 아, 안 돼. 응? 어머, 진짜 얘 왜 이래? 응. 안 돼, 가만있어, 이제. 안 돼, 가만있어, 이제. 올 줄 알았어.